이번 한 주 동안은 여러분이 잘 아는 에스더 이야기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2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2장 1절부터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가 가라앉자 와스디 왕후가 생각나고 왕후가 저지른 일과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서까지 내린 일이 마음에 걸렸다. 왕을 받드는 젊은이들이 이것을 알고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을 모실 아리따고 젊은 처녀들을 찾아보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의 관리를 임명하시고 아리따고 젊은 처녀들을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데려오게 하시고 후궁에 불러다가 궁녀를 돌보는 내시인 헤개에게 맡기시고 그들이 몸을 가꿀 화장품을 내리십시오. 그리하신 뒤에 임금님 마음에 드는 처녀를 와스디 대신에 왕후로 삼으심이 좋을 듯합니다. 왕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하였다. 그때의 도성 수산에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대 남자가 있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아버지는 야일이고 할아버지는 시므이고 증조부는 기스이다. 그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그의 백성을 포로로 끌고 왔을 때에 함께 잡혀온 사람이다. 모르드개에는 하닷사라고 하는 사촌 누이 동생이 있었다. 이름을 에스더라고도 하는데 일찍 부모를 여의었으므로 모르드개가 데려다가 길렀다. 에스더는 몸매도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을 때에 모르드개가 그를 딸로 삼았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공표되니 관리들은 처녀를 많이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보내고 헤개가 그들을 맡아 돌보았다. 에스더도 뽑혀서 왕궁으로 들어가 궁녀를 맡아보는 헤개로 갔다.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다. 또 궁궐에서 시녀 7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말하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그런 것은 밝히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잘 지내는지 또 에스더가 어떻게 될지를 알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였다. 처녀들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차례대로 나아갈 때까지 정해진 미용법에 따라서 12달 동안 몸을 가꾸었다. 처음 6달 동안은 몰약 기름으로, 다음 6달 동안은 향유와 여러 가지 여성용 화장품으로 몸을 가꾸었다. 처녀가 왕 앞에 나갈 때에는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다 주어서 후궁에서 대궐로 가지고 가게 하였다. 저녁에 대궐로 들어간 처녀가 이튿날 아침에 나오면 후궁들을 맡아보는 왕의 내시 시아스가스가 별궁으로 데리고 갔다. 왕이 그를 좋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지 않으면 다시는 왕 앞에 나갈 수 없었다. 드디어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로 삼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갈 차례가 되었다. 에스더는 궁녀를 돌보는 왕의 내시 헤개가 하라는 대로만 단장하였을 뿐 다른 꾸미개는 요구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에스더는 누가 봐도 아리따웠다. 그가 아하수에로 왕의 침전으로 불려 들어간 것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열째 달 곧 데벳월이었다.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들보다도 더 사랑하였다. 에스더는 모든 처녀들을 제치고 왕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하였다. 드디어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았다. 왕은 에스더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하였으며 전국 각 지방에 세금을 면제하여 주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다. 저희가 이 에스더의 이야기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에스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에스더 이야기는 역사의 주인은 사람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종종 사람들은 자신들이 인간 역사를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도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악인의 결국은 멸망뿐이라는 것을 반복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더 이야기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더 이야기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모르드개와 그의 사촌 여동생이지만 그가 딸로 입양해서 키웠던 에스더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스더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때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앉게 하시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삶을 통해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입니다. 먼저 그러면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에 대해 잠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이야기의 배경은 아하수에로 왕의 이전 아내였던 왕비 와스디가 왕을 무시하는 일을 했다고 하여 왕이 왕비를 폐위하고 그 후에 새로운 왕비를 간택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에스더 1장에 나오는 와스디 왕비 사건은 어쩌면 왕비 입장에서 보면 억울한 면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실 이렇게 억울한 일이 많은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힘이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억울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세상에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 속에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를 소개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선포한 메시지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종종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희망을 놓아서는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에스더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은 포악한 아하수에로 왕의 통치하에서 포로로 끌려갔었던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종 모르드개를 통해 에스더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궁녀들을 총괄하는 내시 헤개가 에스더를 총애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9절입니다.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줬다. 또 궁궐에서 시녀 7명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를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헤개는 에스더에게 이런 특별한 대우를 한 것일까요? 에스더가 왕후가 될 것 같다는 직감이 들어서일까요? 아마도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자신의 민족과 혈통에 대해 발설하지 말라고 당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에게 요구되는 신중한 언행에 대해 우리는 여기에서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이제 에스더가 차례가 되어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때 왕은 에스더가 너무나 사랑스럽게 보였습니다. 17절입니다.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들보다도 더 사랑하였다. 에스더는 모든 처녀들을 제치고 왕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하였다. 드디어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에스더를 너무나 사랑해서 이런 일까지 하였습니다. 18절 보니까 왕은 에스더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하였으며 전국 각 지방에 세금을 면제하여 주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렇게 에스더를 왕후가 되게 한 것일까요? 겉으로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 한 것 같지만 왕의 눈에 콩깍지를 씌우게 하신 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내시 헤개에게 총애를 받도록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아하수에로 왕의 눈에 에스더가 꼭 마음에 들도록 그렇게 한 것도 바로 하나님이시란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인간의 역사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만 합니다. 오늘 아침에 세 가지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서 역사를 이끄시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 어떤 사람을 어떤 자리에 앉게 하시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도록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도 하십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인간 역사 현장 가운데 보내셨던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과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인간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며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시고 어떤 경우에 하나님의 사람을 필요한 일을 위하여 어떤 자리에 앉히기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각 개인의 역사와 우리가 속한 공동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에스더처럼 저희도 어떤 누군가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는 그런 경험을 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삶의 어떤 자리에 두셨던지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의 성령으로 도우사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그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